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무겁지 않으세요?
아, 괜찮아요.
아, 이거 어떻게 참여하게 되셨어요?
저희 이제 한라대학교 사회복지학과다 보니까 봉사활동 좀 하려고 예, 신청하게 됐어요.
아, 평상시에 이런 거 많이 참여하시나요?
가끔 많이 해요. 네.
지금 하는 기분이 어때요?
그래도 기분은 좋아요. 네. 뿌듯하고.
맨 앞에 앉아 계신 분들 말고 나머지 분들은 지게를 져주세요. 한 번은 지게 실어주셔야 돼요. 여기서부터 지게로 이동할 겁니다.
여기 이렇게 골목이 있는지 아셨어요?
오, 처음 알았습니다.
지금 기분이 어떠신가요?
우선 좀 설레고 또 이제 또 이렇게 좋은 기회가 있어가지고 어르신들께 또 좋은 도움이 될 수 있어가지고 좋은 마음가짐을 하려고 합니다.
선생님 혹시 어디서 나오셨어요?
저는 원주고등학교 야구 감독입니다.
여기 어떻게 참여하게 되셨어요?
밥상 공동체에서 재개식을 한다고 해서 사회적으로 조금 약자나 부족하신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고자 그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지금 무거운가요 이게?
저희는 이제 운동을 했던 사람들이라 이 무게에 대해서는 <clears throat> 크게 부담은 없는데 올라가면서 조금 느낌적으로 삶의 무게가 좀 느껴지니까 그게 좀 무겁네요.
<laughs> 여기 원주에 이렇게 골목에 와보니까 어떠세요?
더 열심히 살아야 되겠구나. 그리고 더 노력해서 봉사하는 마음을 좀 가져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지금 힘들지 않으신가요?
아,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올라가겠습니다. 네. 이제 야산 지갔습니다.
네, 진짜 멋져요.
네. 네, 내려갈게요.
됐습니다.
네, 화이팅!
여긴 리어카가 못 올라오네요.
예, 여긴 못 올라와요. 여기는 리어카가 못 올라오는 곳이다 보니까 지게로 다 하나하나 다 옮겨야 되는 곳입니다.
여긴 몇 장 정도 나르는 거예요?
한 가구당 200장씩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목사님이세요?
네네.
아, 어떻게 봉사에 참여하게 되셨어요?
저 이제 교회에서 시작하게 돼가지고 제 성탄절 교회에서 행사하는 것보다는 밖에서 같이 좀 예수님이 오신 것처럼 저도 좀 함께 이웃들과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일을 찾다가 시작하게 됐습니다.
힘들진 않으신가요?
마음은 안 힘든데 몸이 조금 힘드네요. <laughs>
지금 좀 힘드신 것 같은데요?
아, 네, 조금 힘듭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laughs> 봉사하다 보면 얻는 게 또 많아가지고요. 기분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봉사해주세요.
네, 저는
네.
1차 마지막이에요. 예, 됐습니다.
하루에 연탄을 몇 장 정도 쓰세요?
두 장.
두 장.
두 장, 넉 장 들어가요. 이렇게 갖다 줘서 고마워서요. 진짜 잘 떼고 진짜 미안해서 죽겠어요.
건강하세요.
예.
예, 들어갈게요.
예.
자, 드시고 천천히 드세요. 네, 출발. 아이고. 네, 출발. 천천히 오세요. 네.
평상시에도 이 봉사활동을 많이 하나요?
10월달 이제 연탄 재개식 오늘 시작 이후로 이제 주에마다 계속 있거든요.
네. 음.
다음 주에도 이제 대성고등학교에서 30명 예정 있어가지고요.
어.
저희 서울에서 <laughs> 오셨어요.
네.
<laughs> 봉사해 주시러.
<laughs> 와.
내일에서 못했는데 오늘 딱 탐이 딱 맞아가지고 반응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지금 봉사활동 끝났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네. 아, 기분이 뿌듯합니다. <laughs> 매우 흡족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원주시 야구 소프트볼 화이팅! 화이팅!
선생님, 여기 이렇게 골목이 잘 모르는 데가 있네요.
네, 연탄 가격은 한 장에 800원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제 뭐 이렇게 높은 골목이나 좁은 골목이나 차가 들어오지 않다 보니까 뭐 1,200원, 1,100원 이렇게 진행을 해도 이제 다 업자들이 이제 안 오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희 봉사자분들 통해서 이렇게 직접 수레나 아니면 지게를 통해서 이제 연탄을 실어서 어르신들에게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님, 연탄은행에 대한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예. 예, 연탄은행은 2002년도 12월에 원주에서 설립이 됐고요. 그 당시에는 연탄 한 장이 300원 했거든요. 예, 근데 300원이 없어서 냉방에서 지내신 우리 최음전 할머니를 보면서 아, 이래서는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예, 연탄 나눔 운동을 시작을 해서 이제는 전국적으로 31개 지역에 연탄은행이 세워져서 예, 시민운동으로 따뜻한 대한민국 만들기 운동에 앞장서고 있는 예, 그런 곳입니다.
연탄 봉사에 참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예, 연탄 봉사는 상당히 뭐 아시겠지만 의미가 있죠. 어려운 이웃들도 보고 또 연탄이 어떻게 우리 어르신들에게 요긴하게 쓰여지는지. 그래서 연탄 봉사는 요즘에 너무 귀해서 금탄 봉사라고 부르는데 예, 우리 그 밥상 공동체 홈페이지에 예, 들어오셔서 연탄 봉사 신청하시면 예, 주 1회 6시간 정도 활동을 할 수가 있겠고, 또 연탄 봉사 하면은 예, 지게를 진다든지 손세를 끈다든지 예, 그러면서 한 2시간 반 정도 연탄 봉사하고 나면 아주 몸도 뻐근하지만 마음이 아주 후련해지고 기쁨이 있는 봉사인데, 우리 밥상 공동체로 전화 주시면 모든 것을 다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